네. <laughs> 네, 축시 낭송은 이선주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선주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이선주 선생님은 시인이시며 낭송가이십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소아다리 아래 춤추는 노을빛 소녀에게. 강대선. 오늘 또 나는 창문 너머 풍경을 하염없이 바라보며 앉아있는 소녀를 봅니다. 앉은 채로 시간의 여백 속으로 걸어가는 소녀는 무엇을 꿈꾸고 있을까요? 산 아래 가교로 쭉 뻗어있는 한 길에는 사람과 개, 자전거와 자동차, 그리고 벌교의 논 위로 날아오르는 새들이 고요한 수묵화를 그려냅니다. 바라보던 소녀는 이제 수묵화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마치 여행을 떠나듯이요. 소풍을 떠나듯이요. 들어가기 전에 감시 눈을 감고 기도하듯 서 있습니다. 소녀는 선수원입니다. 몸으로, 마음으로, 영혼으로 글을 쓰는 소녀 선수원입니다. 혼자서 춤추듯 춤을 추는 소녀입니다. 어떤 집착도 어떤 미련도 없이 날개 춤을 추는 소녀가 이야기로 그려진 수묵화 속으로 들어갑니다. 소녀는 먼저 엄마를 찾아갑니다. 대학 가야 한다. 공부해야 한다. 지각하지 말아야 한다. 언제 학교 가려고 그러고 있냐. 대학은 들어가기나 하겠냐? 내가 못 살겠다 하시던 엄마. 대학 입학시험 얼마 남지 않는 어느 날 새벽, 찬기운이 도는 침침한 대청마루에서 기도하는 엄마. 물을 떠놓고 촛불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합격을 빌고 또 비시던 엄마. 그 모습을 바라보던 소녀는 주저앉습니다. 엄마는 달빛 세례처럼 소녀를 환하게 안아주며 등을 쓰다듬어 줍니다. 울음을 그친 소녀는 천막 안에서 심청전과 춘향전을 보던 꿈 많은 아이를 만납니다.
나도 언젠가는 저들처럼 아름답고 당당하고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는 여인, 누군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여인이 되고 싶어 라고 말했던 아이. 언니와 동생처럼 이쁘지 않은 문자 엄마가 자기 딸이라고 데려갈까봐 마루 밑에 숨어 노심초사했던 아이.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 뛰던 아이. 그 아이를 보고 달려가 안아줍니다. 괜찮아, 괜찮아. 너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나의 어린 풍경. 아이는 소녀가 되고 소녀는 자라 사랑하는 남편과 집을 짓고 엄마처럼 엄마가 되고 이제는 태백산맥 이야기를 따라 벌교에 스며들어 벌교와 함께 살아갑니다. 중도박중 뚝방길을 걸으며 오후와 나를 벗삼아 녹차와 전홍과 빙도 보이차를 마시며 새로운 여행을 꿈꾸는 소녀 선수원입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세상이지만 슬픔도 외로움도 괴로움이 도사리고 있겠지만 이왕이면 한없는 기쁨과 행복으로 넘실거리는 여행을 하고픈 소녀입니다. 일일 시호일 하루하루가 기쁘고 좋은 날이 되는 여행이기를 소원하는 소녀 선수원입니다. 이제 소녀의 얼굴에는 이제 추위와 슬픔을 이겨낸 주름이 자리 잡고 어깨도 가늘게 떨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녀는 오늘도 지치지 않고 글을 쓰면서 세상에 덩그러이 남겨진 애로운 영혼들의 가슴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따뜻한 영혼의 온기로 다양처럼 깊이 우러난 글을 독자의 품에 안겨줍니다. 소녀가 소아다리 아래 춤추는 노을입니다. 어깨춤을 추듯 글로 춤을 추며 달집을 태우듯 활활 타오르는 아름다운 혼입니다. 안으로 전율하는 불꽃 선수원입니다.
네, 감동적이죠. 이렇게 책 한 권을 이렇게 시로 써주시다니 소년이 소녀에게 쓰는 시 같아요. 저도 수필집 내면 써주실까요? <laughs> 갑자기 수필집 내고 싶어집니다. 네, 다시 한번 강대선 선생님과 이선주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